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찬송가 백사십사 장 묵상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고 귀가 둔하여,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닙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죄 문제 해결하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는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죄를 하나님이 미워하시는데 죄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담대하게 죄 용서받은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 오늘도 변함없이 새벽에 기도하며 찬송하며 말씀 상고하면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겨오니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